네, 화제 인물을 만나보는 인물 초대석 시간입니다. 오늘 이 시간에는요, 그 의상 하나로 이 눈길을 사로잡는 어떤 한 남자가 있다고 해서 저희가 만나봅니다. 화면으로 만나보시죠.
이제 한복도 갈아입었고 이제 진주성으로 들어가 볼게요. 많은 참여 부탁드립니다. 안녕.
네, 참 멋지죠? 어, 이분을 스튜디오에 모셨습니다. 이명준 한복 홍보대사 모셨습니다. 반갑습니다.
네, 반갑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어, 지금 입고 있는 옷 멋진데요?
어, 감사합니다.
어, 이게, 이게 뭐 이렇게 그 비단이나 뭐 이게 아니라 어, 분명히 한복 같은데 뭔가 독특해요.
네. 네. 아, 이건 이제 또 요즘 신한복이라 해가지고 전통 한복의 재질로 만든 게 아니라 좀 일상생활에서 편하게 입을 수 있게 만든 한복입니다.
네네네. 네. 음, 좋습니다.
그래서 천으로 만들어서 되게 시원해요.
좋네요. 그러니까 뭐 이렇게 엄숙하게 다 차려입지 않아도 네. 어떤 한복의 형태를 가지고 있어서 어, 되게 멋지고 좀 편안해 보인다라는 생각이 듭니다.
아, 네, 감사합니다. <laughs>
네, 자, 뭐 평소에도 이렇게 자주 입으세요? 아니면 그냥 오늘 녹화라서 이렇게 입고 오신 거예요?
아, 녹화라서 오늘 좀 신경을 쓴 건 있는데 평소에도 이제 교회 갈 때나 아니면 이제 놀러 갈 때 아니면 여러 가지 활동을 할 때 한복을 바꿔가면서 입고 있습니다.
네. 어. 네.
<laughs>
아니, 사실 뭐 특별한 날 입고 저도 뭐 이렇게 명절 특집으로만 입는 거 아닌가라는 생각이 드는데, 아니, 이렇게 입고 다니니까 또 멋지네요.
아, 감사합니다. 실제로 이번 설날 이제 명절 특집으로 그 영상들이 많이 나갔었거든요.
예. 아, 그래요, 그래요.
근데 이제 그냥 명절에만 입는 것들이 아니라 그냥 일상생활에서 좀 힙하게 청년들의 약간 아이덴티티를 이제 보여줄 수 있게 멋지게 입- 입어보고 있습니다.
네네. 어.
네.
결혼하셨습니까?
아직 안 했습니다.
선 보러 갈 때 입고 나갈 자신이 있으세요?
<laughs> 어, 이 한복은 어, 이제 여자친구들을 이제 여자친구랑 같이 놀 때 입을 것 같고요.
여자친구들이요? 예, 아니, 여자친구들.
여자친구요. <laughs> 네.
아, 예, 예.
네. 네, 그 장인어른, 네, 장모님한테는 조금 더 좀 뭐랄까 정장스러운 느낌의 한복을 입어볼 것 같아요.
네.
네, 네, 입을 수 있습니다.
아, 나는 입을 수 있다. 그래요.
네. <laughs>
어, 지금 하시는 일이 뭐였어요?
어, 원래는 제가 그 화학연구원에 재직하면서 어, 원래는 그 셀룰로즈라고 하죠.
네.
식물에서 유래된 성분으로 이렇게 저희가 정수기라든지 마스크에 쓰는 필터에 들어가는 분리막을 연구하고 제작하고 있었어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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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이런 모습이셨어요?
아, 네네, 이런 모습이었습니다. 이렇게 연구실에서 네, 이렇게 좀 밝게 연구하는 모습이었는데요.
<laughs>
<laughs> 네, 이렇게 네, 실험 기기도 다루고요.
야, 길 가다 어르신들 보면 저승사자 같다고도 할 수 있겠는데?
네. <laughs> 아, 제가 원래 또 갓도, 갓도 이렇게 쓰고 검은 한복도 있거든요.
네. 그렇죠.
네, 그때는 진짜 다들 어, 밤에 보면 놀라겠다고 말, 말씀을 하셨어요.
어, 이게 한복도 이렇게 어울리는 사람들인데 저도 한번 입은 사진이 있거든요.
어, 네.
네, 제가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
네, 좋습니다.
네, 이런 겁니다.
아, 네, 아, 네.
예.
<laughs> 잘 봤습니다.
예.
아유, 멋스럽네요. 네.
소복, 소복 입은 귀신 모습이에요. 예.
음.
지나가다 어르신이 절 보고 아주 너무 기절할 뻔하셔가지고.
<laughs> 어, 아, 저보다 훨씬 더 놀랐을 것 같은데요.
예. 예.
<laughs> 네.
보통 연구원들은 뭐 하얀 가운 많이 입잖아요.
네.
저렇게 진짜 해보신 적이 있다는 거잖아요.
맞아요. 저렇게 보면은 좀 길게 무릎까지 덮는 한복이잖아요.
예.
저런 한복들이 결국에는 이런 화학 물질들을 보호하기 위해서, 몸으로부터 보호하기 위해서 이제 입는 한복들인데, 네, 실험복을 이렇게 한복으로 대체해도 괜찮은 것 같고요.
네.
실제로도 한, 한국화학연구원이랑 얘기해가지고 그 실험복을 한복 디자인으로 한번 만들어보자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네. 멋지다. 아니 근데 또 몇몇 분들은 야, 쟤 왜 이렇게 튀는 거 좋아해?
감사합니다. <laughs> 네.
왜 저래?
네.
라고 하진 않으세요?
아, 많이들 말씀하시고 어, 가면은 혹시 국악인이냐고 <laughs> 아니면 어디 뭐 행사 엠씨를 온 거냐 말씀을 많이 하시는데 저도 그냥 행사를 즐기러 가는 사람이었거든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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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많이 튄다고 말씀하시고 요즘에는 엄청 튀는 것도 아니고 적당히 입으려고 또 노력을 많이 하고 있습니다.
네. 아니 근데 왜 이렇게 한복을 좋아하시게 된 거예요?
어, 제가 작년 오월부터 이렇게 한복을 많이 입게 됐는데 그 당시에 그 중국에서 한복을 막 가져가려는 시도들이 많이 있었잖아요.
네.
그 시도들, 네, 또 있었고 최근에는 그 베이징 동계올림픽 때는 심지어
아, 네. 맞아요. 뭐 소수민족 본인들의 중국의 옷이라고 해서 뭐 한복, 분명히 한복이었거든요.
네, 네, 맞아요, 맞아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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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래서 조선족의 한복을 입혔는데 사실 그건 조선족의 한복이 아니라 우리나라의 한복이었거든요.
네.
그래서 굉장히 문제가 됐었고, 그래서 그 당시에도 이 한복의 이런 문제점을 많이 알리기 위해서 음, 굉장히 많이 노력했었습니다.
네. 음, 이 문제점이라는 거는 이제 그렇게 시도하는 것들이 옳지 않다라는, 예, 중국의 그 시도가 옳지 않다라는 걸 알리기 위해서 뭐 그래가지고 뭐 상 받은 거 반납했다 이런 얘기가 있던데요?
네, 맞습니다. 네. 네, 맞습니다.
그게 무슨 얘기예요?
그때 제가 그 <laughs> 활동을 워낙 튀게 많이 하다 보니까 이제 문화체육관광부 장관상을 그 한복 홍보대사 일 등을 해가지고 받았었거든요.
네.
근데, 근데 그 딱 받고 나서 이렇게 어, 베이징 동계올림픽 사건이 터졌고 그 당시에 문화체육관광부 장관님의 대처가 조금 부적절했었거든요.
네, 네. 예. 음.
그래서 제가 거기에 대한 시위의 느낌으로 그 상을 반납하겠다라고 말했었고, 네, 그때 상을 받았던 거고, 이 당시에 한 오백 명 정도 되는 분들이 많이 지지해 주시고 응원을 해주셨었습니다.
네. 네. 어, 그래요. 네.
아니 근데 왜 한복 입으면 꼭 저렇게 갓 쓰고 막 이런 모습들 많이 보는데 저는 좀 입어봤지만 머슴복 같은 거는 <laughs> 편한데 안 입어보셨죠?
네. 네. <laughs> 네. 머슴복은 어, 아직은 안 입어봤습니다. 약간 근데 누덩덕한 것도 네, 나중에 한번 제가 제작을 해서 <laughs> 입어보겠습니다.
그래요? <laughs> 아니 제가 임현식 선생님하고 그 조영기 배우님하고 뭐 이런저런 얘기하다가 제일 편할 때가 머슴복이었다는 거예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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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laughs> 아, 그 개그 하실 때.
아무데나 자도 되고, 어, 아무데나 자도 되고 그냥 쉬어도 되고.
네. 네, 맞아요.
예.
맞아요, 맞아요.
근데 좀 잘 어울린다라는 생각이 드네요.
아, 맞습니다.
풍채도 좋으시고.
아, 네, 감사합니다.
예.
<laughs>
자, 그 한복의 매력에 푹 빠진 이명준 씨 또 활약하는 이 영상이 있습니다.
네, 지금은 남산골 한옥마을로 아, 네.
아, 잘 어울린다, 저 색깔.
가고 있습니다. 서울에 갔을 때인데 어, 담아주셨네요.
어느 쪽이에요, 여기가?
여기가 북촌 한옥마을도 있었고 남산골 한옥마을도 제가 갔었습니다.
북촌. 그쵸? 아, 그래요, 그래요.
네. 이렇게 그 당시 행사를 주최했던 네, 다른 분들이랑 함께 찍은 영상입니다.
음.
어때요? 이거 편해요? <laughs> 아까 말씀드렸던 검은 한복.
네. 그죠? 아래 아래 바지도 되게 통기성 좋죠.
아, 좋다.
네.
음. 근데 근데 한번 입어보셨는데 어때요? 지금 전신 아니고요. 아, 아 편, 편해요.
아,
네, 제가
프리
너무 이쁘다.
가진, 음, 네, 제가 가진 한복을 이렇게 다른 홍보대 동기한테 입혀보기도 하고,
사이즈라고 해가지고 걱정 없이 들고 왔는데 역시 잘 맞네요.
네.
아, 역시 리슬 최고입니다. <laughs>
이분은 모, 모, 모델은 아니시죠?
제가 같이 활동할 때 함께했던 동기입니다.
아. 그러니까 한복 입는다고 꼭 머리 따고 이럴 필요 없이, 예, 뭐 우리, 어쩌면 우리가 제한을 스스로 뒀었네요.
그렇죠.
이렇게.
맞습니다. 맞아요.
네, 여기에 아, 한복을 입고 가면 정말 더 좋겠다라는 생각이 드네요.
맞아요. 맞습니다. 네.
야, 이거 한복 한번 이렇게 대여해가지고 진짜 이렇게 사진 찍을 수 있다면 더 좋겠다라는 생각이 드는데요.
네. 아, 맞아요, 맞아요.
어, 너무너무 멋집니다.
네. 나중에 한번 한복 입고 태화로 한번 가시겠어요?
저는 머슴복 입고 한번 진짜 그 이벤트 같은 거를 좀 이렇게 하시나 봐요.
아, 무슨 <laughs> 네. 어, 제가 한창 한복 홍보대사를 많이 하고, 그러니까 한창 하고 있을 때는 제가 뭐까지 했었냐면은, 예, 그 울산 큰애기 아시죠?
네. 아, 잘 알죠.
네, 울산의 상징인 울산 큰애기.
네.
네, 울산 큰애기 딱 나왔네요.
잘 알죠.
네.
우리 일 회 때 나왔던. 네.
<laughs> 네, 지금 울산 중구청 제가 홍보대사이기도 한데요. 이렇게 큰애기와 함께 울산에도 한복문화 주간을 만들자 해가지고 한복문화 주간을 제가 정말 딱 주최를 해가지고 한 이 주 동안 준비를 했었었고요.
그래요? 어. 네.
네, 그 다음에 뭐 울산 청년센터 아니면 울산 콘텐츠 코리아 랩 이런 기관들과 함께 한복을 알리는 행사들을 함께 진행했었습니다.
네. 음. 네.
음.
오늘 울산 큰애기가 우리 울산시대 마지막 부분에 나오니까 끝까지 좀 응원 좀 해주세요.
어, 네. 아, 네.
예.
큰애기 화이팅. <laughs> 네.
예.
<laughs> 네, 네.
<laughs> 대단해요. 울산 큰애기.
<laughs> 맞아요.
자, 어쨌든 그 여러 가지 뭐 이유가 있겠지만 왜 한복입니까?
네. 어, 한복이 저희 우리나라의 정말 오래된 역사이기도 하고 그리고 우리 신세대들한테는 되게 새로운 거란 말이에요.
네.
그래서 저는 그 한복의 매력이 그러니까 뉴트로와 레트로를 합친 그 new retro라고 생각을 해요.
음. 네. 네.
그래서 이런 한복의 문화, 한복의 가치를 울산에서, 이런 울- 문화의 볼모지인 울산에서 알리면 정말 잘 맞을 것 같다 생각을 해서 한복을 이렇게 선택을 했습니다.
음. 네. 네. 정말 처음에는 아, 특이하다라는 생각을 가진 사람들이 있을지 모르지만 저는 지금 저를 바꿔주셨어요.
네.
그러니까 혹자들은 이제 개량 한복이라는 말을 쓰지 말자고 그래요.
아, 네. 맞습니다. 예.
개량이라는 거는 이제 좀 뭐 안 좋은 거, 불편한 거를 뭐 이렇게 더 좋게 바꾼다는 의미라고 하는데 이제 생활 한복이라고 많이 한다면 아, 우리가 어쩌면 좀 제한을 너무 많이 두고 있었구나.
음, 맞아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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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습니다. 좀 뭔가 입기 어렵고 약간 뭔가 특별한 장소에만 가야 입을 수 있고 이런 걸 많이 생각하시는데 제가 많이 나왔던 것처럼 정말 일상생활에도 입고 활동할 때도 입고 그냥 편하게 입을 수 있는 것 같아요.
네. 네. 맞아요. 그러네. 월드컵 전에 우리가 태극기 가지고 뭐 다른 거 했다가 난리가 났었잖아요. 근데 월드컵 때 태극기 가지고 옷 만들고 뭐 배꼽티도 입고 뭐 이러면서 어, 친근한 태극기가 됐다면 한복도 우리가 제한 두지 말고 예, 깃과 형태 잘 살리면서 뭐 원단 좀 더 뭐 새롭게 이렇게 한다면 어, 너무나도 예쁘다라는 생각을 하게 되네요.
아, 예, 맞아요. 음, 음, 음. 네네네, 맞아요. 네, 네, 맞아요. 맞아요. 네, 맞습니다.
어, 오늘 진짜 이렇게 해서 또 한 명이 넘어가는구나.
음. <laughs> 어, 내년에 아니요, 아니 올해 한번 한복 홍보대사 해보시는 거 어떠실까요?
아, 저는 솔직히 한복을 입어봤어요.
네, 네.
그러니까 여자 한복도 입어보고 남자 한복도 입어보고, 왜냐면 코미디언이니까.
아, 여자 한복도요? 네, 네, 네.
근데 이제 화장실을 가서 되게 불편했어요.
맞아요. 그거 입고 벗기가 좀 불편하잖아요.
한 바가지예요.
예, 예.
이 여자, 여자 한복 입잖아요. 아, 진짜 이 앉으려면 막
네, 맞아요. 다 이렇게 끌어안고 예, 이만큼 안고 해야 되는 거니까.
아유, 그 막 예식장 가면은 한번 화장실 한번 갔다 오면 막 우리 엄마 막 아유
맞아요. 네. 혼자 못 가잖아요. 한 명 더 데리고 가야 이렇게 도와줄 수도 있고.
힘들어서. 그렇죠. 그리고 남자들도 사실은 그 화장실 가서 입으려면 너무 막 난리가 났었는데 어, 몇 가지 좀 이렇게 고정관념을 깨니까 어, 편하게 입을 수 있겠다는 생각이 듭니다.
예. 맞아요, 맞아요, 맞아요. 네. 그냥 정말 짧고 그냥 그냥 시원하게 네, 볼일 볼 수 있습니다.
예. 어, 참 좋은 예, 아이디어입니다.
네, 화장실 가서도. 네. <laughs> 네, 감사합니다.
자, 어쨌든 진심이 느껴지시네요.
어, 감사합니다.
예. 어, 제가 나이를 잘 안 여쭤보는데 많은 분들이 지금 궁금해서 어떻게 되십니까?
아, 네. 저 스물아홉입니다. 만 나이론 스물일곱.
스물아홉이시고, 어, 이제 만나했으니까.
네. <laughs> 네.
어,
<laughs>
결혼을 하실 때도 한복을 입으실 겁니까?
어, 당연하죠. 네.
신부가 아, 싫은데 라고 하면 어떡하죠?
그럼 조금 더 뭔가 웨딩 드레스 같은 한복을 좀 찾아서 추천할 것 같습니다.
어, 어, 야, 이거 <laughs> 너무너무 좋습니다. 자, 어, 끝으로 앞으로 계획 여쭤보겠습니다.
네. 어, 현재 지금 저희가 어, 여러 가지 청년 단체들, 청년 창업가들과 함께 다양한 행사를 제가 진행하고 있는데 어, 특히 한꽃 챌린지, 뭐 한복 벗고 챌린지라든지 아니면 한복한 사연을 공모하는 이런 것들 많이 하고 있어요.
네. 어,
네, 그리고 저희 더한을 함께 홍보해줄 뭐 서포터즈도 모집하고 있고요.
좋다. 예.
이런 울산에서 그리고 전국적으로 이렇게 한복을 많이 알릴 수 있는 활동을 진행, 기획, 기획하고 있으니까 여러분들도 많은 관심 부탁드리겠습니다.
네네네네. 네. 예.
라고 말하고 싶습니다.
유, 너무 좋아요.
네. 네.
유채꽃 아름다울 때 만약에 그때도 한복, 해와로도 한복.
어, 네, 맞아요.
그러니까 울산에 뭐 사실 이 작업하실 때 입는 옷도 한복의 형태를 조금 넣어서 더 편안하게 해준다면 예, 여러 가지 방법이 나올 것 같네요.
맞습니다. 네. 어, 음. 맞아요, 맞아요. 네.
오늘 많은 분들에게 제대로 홍보를 하신 것 같습니다.
아, 네. 감사합니다.
네.
기회를 주셔서 많이 홍보한 것 같네요.
네, 한복 더 많이 알려주십시오.
<laughs>
이명준 씨 고맙습니다.
네, 감사합니다.